가수 김준수 씨, 뮤지컬 메인으로 활동 중인 우리 김준수 씨가 간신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자리해 주셨습니다. 네, 어서 오세요. 김준수 씨. 포토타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또 중앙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오른쪽도 바라봐 주실까요? 아, 언제 봐도 멋있는 우리 김준수 씨가 직접 또 간신을 응원하기 위해 자리해 주셨습니다. 오른쪽 카메라를 또 바라봐 주시죠. 네, 안녕하세요. 와, 오랜만에 뵙습니다. 네, 간신은 또 어떤 인연으로 오늘 자리해 주셨나요?
아, 예, 강호 형이 저 또 지금 소속 배우 형이랑 또 응원차 왔고요.
김강우 씨. 네.
또 제가 좋아하는 뮤지컬 배우 차지연 씨가 참여를 해서 네, 두루두루 응원하러 왔습니다.
차지연 씨, 예. 예. 데스노트 준비하시느라 바쁘시지 않으세요, 요즘에?
네, 연습하다 왔습니다.
네. 아, 그러시군요.
네,
간신도 대박나고 또 김준수 씨 작품도 대박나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간신 파이팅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.
네, 간신, 네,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파이팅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김준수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이다인 씨 모시겠습니다. 레드카펫을 밟을 이번 셀럽은 이다인 씨입니다.